오늘 영상은 우리 집 통신비를 지켜줄 골키퍼 인터넷 끝판왕과 함께합니다. 지난 라운드에서 토트넘이 전반전에 굉장히 어려운 경기를 하다가 전반전이 끝나자마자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과감하게 매디슨을 빼고 사르를 교체 투입했는데 그 시점부터 토트넘이 경기력이 엄청나게 좋아졌고요. 그러면서 웨스트햄전에서 역전, 심지어는 4대1 엄청난 대승을 거둔 데 성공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매디슨이 빠지면서부터 경기력이 좋아졌다는 건 매디슨이 그동안 토트넘의 어려웠던 경기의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아니었느냐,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가 있는 건데, 기본적으로 매디슨은 토트넘 내에서 필요한 스타일의 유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필요하냐면 토트넘이 수비 라인이 상대가 내려가 있을 때, 아주 촘촘한 수비 라인을 만들고 있을 때 수비 라인 바깥에서 수비 라인 안쪽으로 이 좁은 공간 사이로 패스를 찔러주는 이러한 유형의 선수가 토트넘의 지금 매디슨을 제외하면 사실상 일정 수준의 퀄리티를 유지해줄 수 있는 passer가 부족한 게 사실이거든요. 예를 들면 이제 이런 장면이죠. 이 장면을 보면 상대 수비가 내려앉아 있을 때 매디슨이 약간 뒤로 빠져서 수비 라인 사이 공간으로 패스를 공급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매디슨이 전방을 바라보다가 손흥민 선수가 요 공간으로 뛰어들어가기 시작하죠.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우도기가 수비를 끌어내고 손흥민이 뛰어들어갈 때 순간적으로 수비가 우도기를 따라가면서 요 사이에 발생하는 공간, 이 공간으로 매디슨이 패스를 찔러주는 거거든요. 이 패스를 찔러줄 수 있는 선수가 사실 토트넘에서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손흥민 선수가 저렇게 내려와서 패스를 찔러주면 굉장히 비효율적이 되는 거고요. 손흥민 선수는 전방에서 뛰어야 되니까. 클루셉스키도 최근에 너무 잘해주고 있지만 수비라인 사이 공간에서 볼을 잡은 다음에 지키는 역할, 그리고 창의적인 센스로 순간적으로 균열을 만드는 스타일이지 저렇게 바깥에서 안쪽으로 패스를 넣어주는 이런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실제로 이번 시즌에 토트넘이 키패스를 만든 횟수를 보면 클루셉스키가 23번, 그리고 매디슨이 18번으로 두 번째로 키패스를 많이 만든 선수인데, 키패스 말고 공격 지역으로 패스를 정확하게 연결해준 횟수를 보면 매디슨이 270회로 미드필더 라인에서는 압도적으로 많은 횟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뒤에 있는 선수들은 아무래도 로메로, 포로, 우도기, 반더벤 이렇게 수비 라인에 있는 선수들이 아무래도 공격수들에게 패스를 앞쪽으로 줄 수밖에 없으니까 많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고, 매디슨 같은 경우에는 살짝 내려오면서 볼을 받은 다음에 좁은 공간 사이로 계속 패스를 찔러줬다는 거예요. 이런 역할을 매디슨이 분명히 맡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난 웨스트햄전에는 어떤 게 문제였냐면 매디슨의 이 패스가 지난 경기에 잘 안 들어갔습니다. 이게 문제였죠. 매디슨의 컨디션 자체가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도 뛰어들어가는 손흥민에게 패스를 찔러줘야 되는데 여기서 상대 수비에게 가로막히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지난 경기에서 웨스트햄의 미드필더 라인이 워낙에 피지컬이 좋은 선수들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여기서 매디슨이 볼을 가지고 전방을 바라보면서 찔러주는 패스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상대 수비가 붙는 순간 몸싸움에 밀려서 여기서 패스를 보내주지 못하고 그냥 단순한 백패스를 할 때가 많았어요. 사실 매디슨에게 원하는 건 여기서 매디슨이 앞으로 패스를 공급해주는 게 매디슨의 역할이잖아요. 근데 이런 역할을 매디슨이 지난 경기에서 수행을 잘 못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매디슨이 본인이 가진 장점을 잘 발휘하지 못하면서 매디슨을 기용하면서 가져갔던 단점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이제 어떤 거냐면 이런 겁니다. 지난 경기에서 웨스트햄이 4-5-1의 형태로 수비를 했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보엔이라던가 파케타가 내려가주면서 거의 6명의 수비 라인이 될 때도 많았어요. 근데 여기서 이 좁은 공간 사이에서 패스를 찔러주는 역할을 매디슨이 못할 때 우도기가 올라가서 요 하프 스페이스에 위치하고요. 포로도 약간 올라가서 쿨루셉스키와 포로가 같이 올라가는 형태가 되죠. 그러면 여기서 뒤쪽에 있는 비수마가 수비 라인 뒷공간을 커버해주는 형태가 되는 건데 토트넘이 여기서 공격을 제대로 전개를 못한다면 그 순간 볼을 끊었을 때 보엔이라던가 안토니오라던가 아니면 파케타라던가 이런 선수들이 볼을 끌고 쭉 올라오는 장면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매디슨이 우도기와 손흥민이 올라가 있을 때 여기서 매디슨이 수비적으로 이 선수들을 막아내는데 뛰어난 선수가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공격도 매디슨이 제대로 풀어주지 못하고 공격을 풀어주지 못했을 때 역습에 대한 차단이 돼야 되는데 역습에 대한 차단도 매디슨이 그렇게까지 못해주는 장면이 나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이야기를 지난 경기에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했냐면 경기가 끝나고 나서 웨스트햄의 미드필더들을 보면 수책이라던가 파케타, 로드리게스 기술적으로도 뛰어나고 역동적으로 아주 피지컬이 좋은 선수들이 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몸싸움이라던가 중원 싸움이 되어야 되는데 여기서 우리는 중원 싸움을 선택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다. 이런 얘기를 해요. 이게 사실은 웨스트햄이 내려앉았을 때 매디슨이 정말 좋은 패스를 전반전에 계속 찔러주면서 웨스트햄의 수비를 무너뜨렸으면 모르겠지만 그게 안 되니까 역습을 당하는데 여기서 미드필더 싸움이 안 됐다는 거거든요. 사실은 여기서 더 공격적으로 그냥 올라갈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 순간 사실상 비수마가 이 공간을 홀로 커버해야 되는 형태가 되는 거죠. 이런 장면입니다. 이 장면을 보면 보통 매디슨이 조금은 내려오고 그리고 올라가는 우도기, 측면에 있는 손흥민 이런 삼각형이 형성될 때가 많거든요. 근데 여기서 매디슨이 아예 올라가는 경우도 생겨요. 조금 더 이제 공격적으로 움직일 때가 많죠. 그러면 여기서 우도기도 올라가 있고 손흥민도 올라가 있을 때 모든 선수가 다 올라가면 뒤쪽에서는 비수마 혼자서 이 공간을 좀 커버를 해야 되는 이런 장면이 펼쳐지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이 장면을 보면 매디슨에게 크로스가 넘어갔는데 매디슨이 피지컬이 좋은 웨스트햄의 수비에 막혀서 여기서 볼을 빼앗기는 장면입니다. 근데 빼앗기면 여기서 커버를 해야 되는 선수는 비수마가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수비적인 측면에서 토트넘이 계속 전반전 내내 오히려 공격은 안 풀리고 역습을 당하는 장면들이 많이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수비적인 면에서 매디슨이 공격적으로 확실한 장점을 보여주지 못한다면 차라리 매디슨이 아니라 사르를 투입해서 사르가 뒤쪽에서 비수마와 함께 미드필더 라인 앞을 보호해주는, 피지컬적으로 요 라인을 만들어 놓고 차라리 사르가 뒷공간을 커버해줄 때 우도기가 과감하게 올라가서 손흥민과 함께 조금 더 공격에 집중을 하는 이러한 형태를 지난 경기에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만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에 더해서 사르가 이 뒤쪽 공간을 좀 커버를 해줄 때 장점이 어떤 게 있냐면 수비를 할 때도 이 손흥민 선수에 대한 수비 가담이 굉장히 적어졌어요. 전반전에는 손흥민 선수가 수비를 많이 내려와야 됐거든요. 어떤 거였냐면 우도기 포로가 약간 내려와서 포백을 만들고 있을 때 보웬, 쿠두스, 그리고 파케타, 안토니오 요 4명의 공격수가 있죠. 근데 여기에 더해서 보웬과 쿠두스가 가운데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포로와 우도기가 가운데로 쏠리는데 그 순간 완비사카와 에메르송이 올라가서 경기장을 넓게 쓰는 이러한 전술을 많이 쓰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런 전술을 쓰다 보니까 당연히 토트넘의 좌우 측면 공격수들 손흥민이나 존슨이 좀 내려와 줘야 돼요. 그래서 지난 경기 실제로 손흥민 선수가 전반전에는 완비사카를 따라서 정말 많이 내려왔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장면이죠. 웨스트햄의 공격수들이 가운데로 들어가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우도기가 측면에서 가운데로 쏠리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 측면 공간이 열리니까 이 공간으로 완비사카가 뛰어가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면 완비사카를 따라서 손흥민이 어쩔 수 없이 내려와 줘야 이 수비 공간이 커버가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다음 장면을 보면 완비사카가 올라올 때 손흥민도 같이 많이 내려와 주면서 이 측면 공간에 대한 수비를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기본적으로 손흥민 선수가 측면 공격수라면 사실 저런 구조에서는 해야 되는 수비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오히려 이 반대편에서 지난 경기는 존슨이 측면으로 빨리 안 내려가줘서 문제가 되는 장면들이 많았었거든요. 오히려 손흥민 선수는 이렇게 내려와주는 역할을 아주 성실히 해줬어요. 그런데 이렇게 손흥민을 내려서 수비에 가담하게 하는 것보다 웨스트햄이 공격적으로 올라왔을 때 오히려 손흥민이 앞쪽에서 기다리고 있다면 손흥민을 활용해서 역으로 역습을 할 수 있는 장면들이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난 경기에서는 이렇게 보웬이 들어가면서 우도기를 끌고 들어갈 때 완비사카가 올라오는 이런 상황에서 후반전에 사르를 넣어버리니까 우도기가 측면을 그냥 마크를 하고 사르가 내려와서 요 수비 라인 앞을 보호하는 이런 형태가 되기 시작을 합니다. 아니면 뭐 우도기가 들어갈 때 사르가 측면을 커버하는 이런 형태도 만들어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손흥민 선수가 조금 더 위쪽에서 기다리고 있을 때가 많았어요.
기다리면서 토트넘이 오히려 수비가 되는 순간 손흥민에게 패스를 넘겨주는, 완비사카가 올라갈 때 이 공간을 오히려 손흥민이 넓게 쓰는 거죠. 그리고 이게 사실은 완비사카를 1대1로 손흥민과 만나게 하면 완비사카의 수비력이 기본적으로 아주 좋은 선수기 때문에 완비사카가 공격으로 올라간 김에 손흥민 선수가 뒷공간을 노리면 완비사카랑 안 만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더 경기하기가 쉬워지는 거죠. 그래서 이 장면이었죠. 이 장면을 보면 웨스트햄이 볼을 끊어서 가지고 올라가는 장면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볼을 가지고 올라가는 선수가 가운데로 들어오는 보엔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사르가 들어오기 전에는 사르가 이제 보엔을 따라가고 있는데 사르가 들어오기 전에는 우도기가 왼쪽에서 가운데로 들어가고 아까 장면처럼 앞쪽에 있는 손흥민이 내려와서 이 공간을 커버를 했었죠. 그리고 그래야 되는 이유는 뒤쪽에서 완비사카가 이 공간으로 뛰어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랬는데 지금 이 장면에서는 보엔이 가운데로 들어오니까 완비사카가 올라가는 요 시점에 사르가 보엔을 따라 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왼쪽 측면에서는 우도기가 더 이상 가운데로 들어오지 않고 완비사카가 올라오는 측면 공간을 커버할 수 있는 이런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완비사카가 올라갔을 때 손흥민 선수는 앞쪽에서 기다리면서 완비사카가 올라간 이 공간을 쓰게 되는 거죠. 토트넘이 볼을 끊어내는 순간. 그리고 심지어 사르가 뛰어가면서 이 수비라인 앞공간에서 수비를 또 잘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각도에서 보면 사르가 달려가서 결국에는 보엔의 볼을 뺐습니다. 볼을 빼앗아 내는 동시에 완비사카가 보엔이 가운데로 들어갈 때 올라가 있으니까 그 완비사카의 뒷공간으로 손흥민이 움직여 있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사르가 볼을 빼앗는 순간 손흥민에게 찔러줄 수 있는 이 공간이 형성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완비사카는 올라가 있다 보니까 손흥민을 따라가기에는 무리가 있고요. 완비사카랑 손흥민이 안 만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전반전에는 완비사카와 손흥민이 만났을 때 완비사카의 수비에 손흥민이 고전을 많이 했어요. 근데 후반전에는 사르가 들어오면서 손흥민이 오히려 내려가지 않고 완비사카의 뒤에 머무르고 있다 보니까 이 공간에서 완비사카를 안 만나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공간으로 패스가 들어갔을 때 일단은 넓은 공간에서 손흥민이 달려나갈 수가 있고요. 당연히 수비에 가담하는 것보다 올라가서 뛰어가는 게 더 역습에 대한 공간을 넓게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 손흥민이 이 넓은 공간이 형성돼 있을 때는 뭐 치고 들어가서 득점 만드는 요런 이제 확률 자체가 사실 프리미어리그 내에서도 가장 좋은 선수 중에 한 명이다 보니까 저런 결정력을 역으로 이용하는 이런 포인트가 나오면서 손흥민의 움직임을 오히려 사르가 들어가면서 살려줬다 라는 게 있겠고, 여기에 더해서 사실 그 지난 경기뿐만 아니라 손흥민 선수가 보통은 사이드에 너무 박혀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런 거죠. 기본적으로 뭐 우도기가 하프 스페이스로 들어오기 때문에 손흥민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요런 이제 동선을 약간 방해하는 면도 있는데 우도기가 오버래핑을 할 때도 매디슨이 요 하프 스페이스로 들어오기 때문에 손흥민과 매디슨이 또 겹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가운데로 들어가지 않고 늘 측면을 이렇게 벌릴 때가 많잖아요. 그걸 벌릴 때도 끌려 나오면 우도기가 들어갈 때 수비수가 끌려 나가는 순간 매디슨이 가운데로 들어오기 때문에 요 공간을 오히려 매디슨이 쓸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지난 경기 후반전에서는 사르가 들어오면서 사르가 이 공간으로 올라오기보다 약간 밸런스를 맞춰주고 있고 오히려 손흥민이 이런 상황에서 가운데로 치고 들어갈 수 있는, 조금 더 가운데로 움직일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리고 예를 들면 우도기가 오버래핑을 할 때 손흥민이 가운데로 들어갈 수도 있는 이런 이제 스위칭 플레이도 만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지난 경기의 득점 장면도 보면 이제 이런 장면이 있었죠. 이 장면도 사르가 내려가서 수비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매디슨이 평소 같으면 볼을 끌고 올라오면서 이 공간을 이제 점유를 하고 손흥민은 오히려 매디슨이 올라오니까 측면 지역으로 빠질 때가 많거든요. 근데 여기서 사르가 그렇게 많이 올라오지 않으니까 그냥 가운데로 들어오는 손흥민에게 전달을 합니다. 그러면 손흥민이 가운데로 들어와서 마치 플레이메이커처럼 조금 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손흥민이 볼을 끌고 가운데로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오히려 사르는 손흥민에게 패스를 보내주고 빈 공간을 찾아서 움직이고 있죠. 이게 이제 뭐 사르가 매디슨과는 달리, 매디슨 같은 경우는 on the ball 플레이를 통해서 패스를 공급하는 역할이고, 사르 같은 경우는 활동량적인 부분을 통해서 상대 수비에 비어있는 공간으로 침투하거나 미드필더 싸움을 하거나 이런 기동력적인 부분에 장점이 있는 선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손흥민 선수가 오히려 사르가 있으면 가운데로 접고 들어와서 플레이메이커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손흥민이 볼을 끌고 올라가다가 뛰어들어가는 쿨루셉스키에게 좋은 패스를 찔러주면서 여기서부터 이제 웨스트햄의 자책골이 만들어지는 이런 장면이 발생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난 경기는 이제 이런 점들을 봤을 때 기본적으로 매디슨이 빠지는 순간 요 웨스트햄을 상대로 토트넘이 전략 자체를 후반전에 굉장히 잘 짜왔다. 그러니까 웨스트햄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미드필더 싸움, 요 싸움 능력에 대응해서 사르를 중원 싸움에 가담을 시켜줬고요. 그리고 매디슨이 전반전에 턴오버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차라리 매디슨보다 사르를 투입해서 중원 싸움을 강화하고, 이때 오히려 우도기가 조금 더 공격적으로 올라가거나 아니면 손흥민을 조금 더 위쪽에 머무르게 하는 이런 방법을 활용을 하면서 웨스트햄을 무너뜨린 것에 가깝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매디슨이 이번 시즌에 아예 필요가 없는 선수냐? 그런 건 당연히 아니겠죠. 아까도 이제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매디슨의 필요함은 기본적으로 상대 수비가 정말 밀집해 있을 때 그 안쪽으로 찔러주는 전진 패스, 좁은 공간으로 찔러줄 수 있는 요 타이밍이라던가 킥 능력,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매디슨이 토트넘에서는 가장 잘하는 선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매디슨의 능력 자체는 기본적으로 토트넘에 아주 필요한 존재다. 다만 지난 경기에서는 매디슨이 없을 때도 이런 방법으로 토트넘이 경기를 운영할 수 있구나. 그리고 그 운영 방법이 성공을 하다 보니까 매디슨이 부진할 때 사실은 부진한 경기에서 매디슨이 눈에 띄는 이유 중에 하나가 너무 볼을 소유를 많이 해야 되는 스타일이잖아요. 예를 들면 뭐 플레이메이커이기 때문에 매디슨을 거쳐서 볼이 늘 나가다 보니까 매디슨이 부진한 날에는 매디슨이 당연히 눈에 띌 수밖에 없어요. 턴오버도 많이 나오고. 그러면 매디슨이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과감하게 매디슨을 빼고 오히려 손흥민을 좀 안쪽으로 들어오게 만들거나 아니면 우도기를 조금 더 공격적으로 올라가게끔 만들거나 그리고 손흥민을 조금 더 수비에 가담시키기보다 위쪽에 두는 이런 형태의 방법으로도 경기를 풀 수가 있는 이런 선택지를 만들어줬다는 것 자체에 지난 경기 매디슨을 빼고 사르를 투입한 것에 대한 이 성공, 전술적인 성공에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